자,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. 최근에 이른 무더위에 에어컨 등 냉방시설 사용이 늘어나게 되면서 여름 감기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무더위로 인한 면역력 저하나 과도한 냉방으로 인해서 냉방병, 에어컨 등에서 감염될 수가 있는 레지오넬라증 등 다양한 양상으로 여름철 감기가 꼽히고 있다고 하는데요. 감기는 바이러스 때문에 호흡기에 염증이 생겨서 오는 질환입니다. 그러나 여름 감기는 바이러스보다는 급격한 온도 변화 당에 몸이 잘 적응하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. 흔히 말해서 냉방병이다 이렇게 우리가 좀 부르고 있습니다. 실제로 바깥 기온보다 실내 온도가 오에서 팔 도가량 이상 낮은 곳에 장시간 동안 머물게 되다 보면 이상 냉감이 몸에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이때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 능력도 떨어지게 된다고 하는데요. 또 기온 변화에 인체가 적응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 몸이 여름인지 겨울인지 구별을 못할 정도로 실내 온도가 낮게 되면 이에 적응하지 못해서 감기에 걸릴 확률이 더욱더 높아진다고 합니다. 자, 감기에 걸렸다면 일단 영양을 골고루 섭취해야 되고요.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게 좋죠. 그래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면 다른 질병도 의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여름철 감기로 병원을 찾는 사람의 상당수는 비염이나 중이염, 천식, 레지오넬라증 등 다른 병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다고 하니까요. 건강관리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